이런 풍수지리 시간입니다. 최근 내가 쓴 이 책으로 합니다. 자, 왜 물을 얻어야 부자가 되는가? 여러분 돈 좋아하죠? 부자 좋아하죠? 이게 여섯 번째 시간인가 다섯 번째 시간인가 모르겠는데, 이번 시간에는 뭐냐면은 우리가 아열대화가 되고 온난화로 돼서 여름에 굉장히 덥죠. 이번 여름에 죽을 뻔했습니다. 아열대화 돼가지고 온난화로 이제 물 근처에 살고 물 근처에 투자해야 된다. 그리고 대구에 불이 자주 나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물이 왜 중요합니까? 삼라만상이 다 물에서 나오고 물로 돌아가죠. 대구가 왜 불이 잘 나는가? <laughs> 대구가 앞산, 비슬산, 팔공산 여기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산은 뭡니까? 불이죠. 그리고 앞산, 비슬산, 팔공산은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그 땅을 파보면 그것도 돌이야. 신천에도 보면은 신천 바닥이 다 돌입니다. 거기다가 대구는 분지라서 겁나게 덥죠. 그래서 사람들이 화가 많아. 근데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대구 시내 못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근데 산업화한다고 공장 짓고 아파트 짓는다고 그 많은 못을 다 메꿔버려서 없애버리거나 대거 축소를 해버렸습니다. 자, 옛날에는 수화기제, 위에는 물, 밑에는 불. 수화기제의 묘용이 일어나서 대구가 발전을 했는데 물이 하나도 없어. 어? 냄비 속에 물은 없는데 밑에 불은 계속 뗀다 그야. 그러니까 안에 있는 라면이 음식물이 탈 수밖에 없죠. 그 불난데.
그리고 대구 사람들이 장점도 많은데 또 단점도 많죠. 어? 뭐냐, <laughs> 역차별하고, 옛날에 의리가 있었는데 지금 의리는 개나 줘버리고, 또 똑똑하기도 한데 또 단순 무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구가 펄펄 끓고 사람들이 화가 많은데 그 영향으로 어떻습니까? 대구 지하철 화재 사고 두 번 났죠. 상인동 가스 폭발, 지하철 공사하다가. 그리고 또 중앙통에 또 <laughs> 어떤 남자가 휘발유 들고 불 질러 갖고, 그리고 서문시장은 계속 대형 화재가 납니다. 근데 서문시장 가보면은 겨울에 이불 파는 데 있죠. 옷 파는 데 보면은 중간에 그 전열기 그걸 바로 옆에서 돌려. 그렇게 불이 나놓고. 그래서 아이고 저하다가 또 불나지 싶은데 또 얼마나 있다가 불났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지가 안 하거나 주위에서 한마디 하면은 그 시정을 해야 돼. 시정하는 게 아니고 뭐 네가 뭐 니나 잘하라 그러고 뭐 내 쪼들어 한다 그러고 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대구가 이 만성더위와 이 경제 침체에서 벗어나려 그러면은 그 신천에 물 좀 흘리면 될 낀데 그 물 안 흘립니다. 그 수없이 없앴던 못들 좀 복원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안 하죠. 자, 이만큼 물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그 아열대화 돼 가지고 여름이 겁나게 덥죠. 그래서 이제는 물 근처에 살아야 되고 물 근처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돈이 된다. 자, 한강 조망권은 한 10억의 가치가 있죠. 한강 조망권을 가진 아파트 당첨 시에 곧바로 돈을 가져다 주고, 아파트 등 대규모 주거지 근처에는 강, 호수, 바다 등 물이 있는 곳에는 생태공원, 수변공원, 호수공원, 해안산책로. 해안산책로 뭡니까?
강변 산책로, 서울숲, 부산 민락 수변공원, 일산과 광교의 호수공원, 이기대 해안 산책로죠. 이런 게 조성되어 있다. 그래서 쾌적한 환경과 수변 조망권을 누리는 특급 주거지와 지역의 명소가 되어 가격이 급격히 올라간다. 우리나라는 아열대화가 되어감에 따라 여름마다 폭염을 겪고 있어 앞으로 시원한 물을 앞에 끼고 있는 거주지는 돈 주고도 못 사는 땅으로 변해갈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살아야 되고 물 근처에 살아야 되고 물 근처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다른 지역에서는 다 이게 알아, 통해. 근데 대구만 안 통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서울의 한강 주변, 송파구 석촌호수 주변, 일산호수 주변, 부산 해운대, 김해 연지공원, 광교 호수공원 이런 데 비싸죠. 살고 싶어 하죠. 쾌적하죠. 호주 여행 가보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만은 비싼 집은 해안가 있고 요트 끼고 있습니다. 해안가 없는 집은 집안에 수영장이라도 놓는다. 그리고 초덕이 발달되면은 요트 문화가 뜨죠. 호주만 그런 거 아닙니다. 미국 뉴욕이나 LA나 영국이나 프랑스 다 물 근처가 고급입니다. 비싸고. 자, 내가 이 어떤 모임에서 팁을 하나 주려고 법법시 한다고. 자, 우리는 아열대화되고 온난화가 급속히 진행돼서 아열대화가 되는데, 그러면 물 근처에 살고 물 근처에 투자해야 된다 이러니까 비웃어요. <laughs> 그 무식 한때는 답이 없죠. 그래서 근기가 중요하고 달란트가 중요하고 줄탁동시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물은 기쁨이라 그랬죠. 그래서 물 주위에 오락시설이나 음식점, 카지노, 유흥시설 이런 게 들어선다 그랬죠.
자, 그리고 물 주위의 유흥시설이 빨리 조성되기에 쉽게 개발이 되고 물길 따라 도로가 건설되고, 물길 따라 도로가 건설됩니다. 한강에 어떻습니까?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물길 따라 도로가 건설되고 개발이 되므로 부동산 투기의 적지이다. 지역이 개발되고 도로가 개설되면 그 주위의 땅과 사람의 용도와 팔자마저 확 달라진다. 또 불과 열과 스트레스가 넘치는 도시와 산업화 사회에서 심신이 건강해지려면 이것을 식혀주고 해소해줄 물이 필수이다. 도시는 어떻습니까? 각종 자동차와 빌딩, 아스팔트, 시멘트에서 내뿜는, 또 사람들의 욕망에서 내뿜는 열기로 불불 끓죠. 그걸 그냥 놔두면은 불나죠. 폭발한다. 그걸 식혀줄 수 있는, 묘용이 일어날 수 있는 균형과 조화를 취할 수 있는 물이 필요하더라. 물 근처에 살고 물 근처에 투자해야 된다. 그래서 한강, 제주도 등 강가 해변가 경치 좋은 곳의 별장과 전원주택을 짓거나 카페나 음식점을 차려서 경치 구경과 경제활동을 병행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건강은 곧 돈이고 행복이다. 물가에 도서관이 있고 물가에 공부가 잘 되니, 나는 바람이 있으면 어디 바람이 있느냐면은 그 제주도 중문단지 그 호텔 많은 데 있죠. 그 산책로. 거기서 장사하고 싶어요. 꿈입니다. 그리고 부산 해운대에서 장사하고 싶고, 그리고 서울 한강 주변에 장사하고 싶다. 건강은 곧 돈이고 행복이죠. 평생 뭐 관리해야 됩니까? 건강 잃어보면 다 잃어봅니다.
평소에 아둥바둥 아껴도 아파가 병원에 가면은 고통스럽고 돈 다 날아가죠. 돈 있어도 필요 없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돈 관리, 건강관리, 건강관리가 먼저고 두 번째 돈 관리 평생 해야 됩니다. 위에 입욕은 식욕, 수면욕, 성욕 중에 식욕에 해당되죠. 차 기름 안 넣으면 차 안 간다. 물가에 도서관이 있고, 자, 물가에 도서관이 있고 또 도서관 앞에는 분수가 있어요. 유명한 도서관에는. 왜 그러냐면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가 열이 겁나게 납니다. 그래서 프로펠러를 달아갖고 바람을 팍 쐬주죠. 식쿨라고. 우리 하이바에서도 이 하이바가 우리 전체 에너지의 몇 퍼센트를 씁니까? 3분의 1을 쓴다 그럽니까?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겁나게 많이 씁니다. 에너지를. 이 공부를 하면 이 하이바에 열이 나. 하이박하니까 천박스럽습니까? 내가 원래 천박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바 열이 나기 때문에 이걸 식혀주기 위해서 도서관이 물 근처에 있거나, 자, 어떻습니까? 절이나 수도원 이런 거 다 물 끼고 있습니다. 물을 먹어야 되지만은 이 도 닦으면 상기병이 일어나죠. 머리 열이 난다 이 말이에요. 이 하이바 식혀주기 위해서 그렇다. 물가에 도서관이 있고 물가에서 공부가 잘 되니 책에서 술밥과 부귀와 여자가 나온다는 옛말과도 상통한다. 자, 우리 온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온난화가 돼가지고 우리나라 아열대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대표적인 게 이 사과가 약간 추운 데서 되는데 옛날 대구 사과 그러다가 대구에 사과 없습니다. 이제 그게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경북 청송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청송도 조금 그래가지고 막 문경까지 올라갔습니다. 온난화로 물가에 살고 물가에 투자를 해야 되더라. 그래야 돈을 벌죠. 믿거나 말거나. 귀 있는 자 들으리라. 믿는 자에게 복이 있으리라. 믿으면은 여러분 손해입니다.